출애굽기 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5장입니다. 출애굽기 5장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어떤 과정을 거쳐서 구원하실지에 대하여서 잘 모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분명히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애굽에 갔고 바로 앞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전했습니다. 이것을 순종이라고 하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바로가 그 하나님의 뜻에 굴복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가 모르는 것이 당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모세와 아론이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하라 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무엇으로만 보느냐? 노동하는 존재, 일하는 존재로만 보고 있는데 실제로는 노동하는 존재가 아니라 예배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세우셨고, 그리고 노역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무엇을 일깨워 주느냐? 너희들은 예배하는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 예배하는 존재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백성이 많아졌으니까 이제 일을 쉬게 되면 문제가 이제 심각해지는데 그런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짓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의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속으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게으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제 시작되는데 어떻게 시작되느냐. 하나님의 뜻이 시작될 때 모세와 아론이 순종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더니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반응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리고 이 세상의 것이 중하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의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재촉하여 이르되, 여기서 재촉한다는 것은 빨리빨리 하라 그런 것만이 아니라 빨리 안 했을 때 이들을 학대하는 일도 함께 있었던 거죠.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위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똑같이 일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더 많아졌죠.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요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더 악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생기느냐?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었는데 실질적으로 현상에서는 어떤 일이, 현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바로의 말과 바로의 뜻이 현장에서는 더 크게, 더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가 힘이 있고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에 대한 반응을 보면요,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갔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일하실지 모세와 아론도 아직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했고, 모세와 아론이 깨달아 알지 못했다면 그 백성들은 더더구나 그렇겠지요. 그래서 위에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백성은 약속을 가진 백성이지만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종으로 삼고 그들의 명령에 계속적으로 순종하다 보니까 그들이 바로의 말을 듣고 애굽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 체질화되어 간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세상의 것에 자꾸 길들여지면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어도 그 구원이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23절에 보면요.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맞죠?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이 이 모세와 아론을 보낸 것은 가서 말을 한 후에 바로 백성을 보낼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분명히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너희 보내지 않을 것이다. 알지 못하니까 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적을 더하면 그때 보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느냐면요, 4장에 어제에 있는 얘기에 나와요. 그 7절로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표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가면 바로 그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믿지 않을 것이다. 믿지 않으면 누가 더 힘이 세냐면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힘이 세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롭게 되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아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clears throat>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 뭐 이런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서 고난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난만 그들이 깨달아 알고 부활에 대한 것은 전혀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정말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것을 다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구원하지 않은 것이 아니고요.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에 더 학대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이제 구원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이냐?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애굽 사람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러 간 모세와 아론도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며 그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만나는 복된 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오늘도 순종하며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